띵작 열전!
외인구단 혹은 무적구단이라고도 한다.
오늘 소개해드릴 띵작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현세 작가의 만화가 원작인 이장호 감독의 작품 이장호의 외인구단입니다. 스포츠 액션 열혈 러브스토리 지금 시작합니다. 플레이볼! 시작하자마자 안타, 야구 천재 마동탁, 연속 안타! 그의 연인 엄지와 스타놀이 하고 있을 때 우리의 주인공 오혜성을 만난다.
혜성아,
엄지!
이쪽은 우리 학교 야구부 주장 마동탁 선수야. 유명하니까 너도 잘 알지?
엄지는 야구 천재 남친을 소개하는데요.
들은 적 있는 것 같아.
엄지를 좋아하는 혜성은 달갑지 않다.
참, 첫 승리 축하해.
그냥 배고팠나?
오늘 승리만으로도 정말 대단하다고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싶어.
칭찬받은 혜성은 엄지와 주고받은 편지를 꺼내며 희대의 명대사를 날린다.
네가 곧 나에겐 신이었고 그 편지는 성전이었다. 언젠가 말했지만 난 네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한다. 난 꼭 훌륭한 야구 선수가 되겠어. 아이고, 나 이거 못 참겠네.
음, 죄송해요. 저도 못 참겠어요. <laughs> 드디어 혜성과 동탁의 첫 대결이 시작되는데 마동탁의 연속 아웃! 다시 한번 마동탁의 타석. 중요한 순간 혜성은 동탁에 대한 엄지의 마음을 떠올린다.
넌 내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한다고 그랬지? 난 탁이를 너무 좋아하고 있어.
이런 제기랄! 예!
홈런을 내어주는 혜성. 이런 엄지바라기. 그리고 그를 지켜보는 의문의 남자.
미워하지 않겠다, 엄지. 난 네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한다.
절망하는 혜성에게 다가오는 의문의 남자. 건넨 명함에 적혀있는 건 외인 구단.
자넨 꼭 성공할 거야.
동탁은 명문구단과 계약 체결하며 성공가도를 걷는다. 반면 혜성은 숙식 제공만 받으며 하위팀에 들어간다. 드디어 프로무대에서 마동탁과의 대결. 일 등팀과 하위팀의 대결. 마지막 삼 구 가볍게 아웃! 왜 안 잡아? 아무튼 승리! 하위팀의 대반란! 승리의 기쁨도 잠시. 어깨에 강한 통증을 느끼는 혜성. 어깨 부상으로 야구 인생도 끝난다. 소식을 듣고 엄지는 혜성을 찾아가는데 삶의 의욕을 잃어버린 혜성. 둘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데 혜성과 엄지는 포장마차를 준비하며 나름대로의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
오혜성, 눈은 여전히 살아있구나.
행복도 잠시. 그를 찾아온 외인구단의 감독.
눈이 살아있다는 것, 혼이 살아있다는 것. 자네 전부인 야구를 포기하기엔 이르다고 생각하지 않나.
이미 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시 야구를 제안한다. 시작되는 지옥훈련. 이 정도면 실미도인데?
한쪽 팔이 없어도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훈련으로 두 팔 가진 선수들을 이길 수 있다는 신념은, 정신력의 힘은 무한하다.
날 쏘고 가라. 대장님의 아니 아닌 외인구단 감독의 정신력의 힘 강좌를 듣고 근성을 불태우게 되는 외인구단 선수들. 지옥 같은 훈련에서 살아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혜성은 마동탁을 이기고 엄지와 해피엔딩을 맞이할 수 있을까? 지금까지 팔십 년대 감성 스포츠 액션 열혈 러브스토리 이장호의 외인구단이었습니다. 띵작 열전! 이 영화의 풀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한국 고전 영화 채널로 놀러오세요.